이 트럼프 형님이 일론 머스크 형님이랑 한 배를 타시면서 올해 이천이십오 년 불장에서는 정말 말 그대로 시장은 네 개로 쪼개졌고 그 와중에 사공마저 하나 더 늘어있는 형국이다. 정말 정신없고 저 역시도 정신 못 차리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최선의 대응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겠죠. 네, 안녕하십니까. 부자 형님 누님들 반갑습니다. 상황이 상당히 어지러워졌어요. 관세, 전략 비축, 비즈니스맨이셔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당근과 채찍을 한 방에, 우리가 예측 불가능한 상황이라고 표현하잖아요. 트럼프가 트럼프했다. 김정은에게도 로켓맨이라고 계속 비난을 하다가 정상회담까지. 그렇다면 트럼프의 속내는 뭘까요? 과연 공약대로 전략 비축이냐 아니면 관세 인상이냐. 관세를 인상하게 되면 사실 소비자 물가는 당연히 따라 오르겠죠. 미국이 지금과 같은 풍요를 누리고 있는 데에는 중국과 동남아 기타 개발도상국들의 저렴한 인건비로 값싼 공산품 또는 식료품을 제조해서 미국으로 보내는 싼 무역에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관세를 붙이잖아요. 중국에는 이미 십 퍼센트 관세가 시행이 되었고 이제 십 퍼센트 더 높인다고 해요. 그리고 멕시코, 캐나다, 즉 국경을 맞대고 있거나 또는 국경을 맞대고 있더라도 뭐 우방국이든 적국이든 아니면 국경을 맞대지 않고 있는 저 멀리 있는 중국에까지도 관세를 두 배나 올린다고 합니다. 당연히 소비자 물가지수 올라가겠죠. 어제까지 천 원에 사 먹던 게, 아 이거 천 원 우리나라 단위니까 어제까지 일 달러에 살 수 있었던 게 이제 일 달러 십 센트, 일 점 일 달러가 되는 거죠. 물론 이거는 원가 기준이고요. 여기에 각종 수수료 및 도매상, 소매상의 이익까지 포함한다면 십 퍼센트 올리는 게 다가 아니라 최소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가량 올라갈 것이다. 즉 소비자 물가가 앞으로 올라갈 것이다. 거기에 따라서 미국 주식시장 지금 작살이 났습니다. 어, 원래도 사이클상 내려야 하는 사이클이었던 건 맞아요. 그러나 트럼프가 전략 비축 트윗을 올리기 바로 직전에 한 오 분 전인가요? 오 분 전에 약 우리 돈 육십억 달러, 육십억, 오십 배 롱을 친 계정이 있다고 합니다. 육십억이 오십 개 있으면 삼천억이죠. 이게 약간의 그 조작 의심이 좀 들, 드는 항목이긴 합니다만 심증은 있으나 물증은 없기에 의혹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당근도 줬다가 채찍도 줬다가 이렇게 해야 되는데 당근을 먹이면서 채찍을 때리니까 이거 뭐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고 이상한, 네, 느낌이 좀 듭니다. 하지만 원래 투자라는 게 꼭 트럼프가 있었을 때나 없었을 때나 좀 이런 양상을 늘 보여오긴 했습니다. 어느 정도 각오는 했지만 alt는 진짜 심각하네요. alt index가 지금 십칠 정도 나오죠? 풀매수 구간입니다. 저도 이 정도까지는 좀 예상 밖이라서 사실상 트럼프가 좀 미워 보이기도 합니다만 뭐 어쩌겠습니까. 대응을 해나가는 거죠. 이게 참 그래요. 냉탕 온탕도 아니고 당근을 먹이면서 채찍을 때리니까 정말 어려운 장세가 아닌가. 뭐 앞서서도 전해드린 바 있지만 이천십칠 년도에는 현물 거래만 잘 우리가 모니터링하면 잘 사고 잘 팔 수가 있었거든요. 굉장히 난이도가 쉬웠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 장세에서는 이 거래소만 잘 보면 됐어요. 물론 이제 현물 거래소와 선물 거래소를 모두 모니터링을 해야 했지만 그래도 어찌됐든 거래소 내에서 모든 것들이 이루어졌습니다. 매도도 그렇고 매수도 그렇고. 물론 이제 그 덕분에 채굴자들이 좀 던지는 모습을 보이면 거래소 내에서 던지는 그런 양상이었기 때문에 항상 채굴자들이 언제 던지나 우리 모니터링 해가면서 그렇게 대응을 했었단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이도는 가장 쉬운 정도는 아니고 그래도 뭐 거래소만 잘 보고 있으면 됐었던 수준. 아, 그런데 이번 이천이십오 년 마지막 사이클 올해 팔아야 되잖아요. 잘 기다렸다가 올해 안에 정리를 해야 되는 이십오 년 장세는 무려 사 파전입니다. 현물, 선물, 옵션 시장은 말할 것도 없고 현물 이티에프가 우리를 조금 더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뭐 힘들다기보다는 더 복잡하게 하고 있고요. 그걸 이제 사공이 하나일 때, 또 사공이 둘일 때, 지금은 사공이 무려 넷입니다. 사공이 넷인데 그 와중에 사공을 자처하는 아 트럼프 형님까지 진짜 종잡을 수가 없, 없어요. 하지만 트럼프 형님은 이전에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그렇게 크지 않았고 또한 올해를 제외한 나머지 비트코인의 사이클에는 트럼프 형님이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존재라기보다는 존재는 했지만 뭐 죽어 있었던 건 아니니까요. 뭐 세상에 있긴 했지만 시장에 미치는 영향력이 거의 없었다고 볼 수 있죠. 근데 이제 이 트럼프 형님이 일론 머스크 형님이랑 한 배를 타시면서 올해 이천이십오 년 불장에서는 정말 말 그대로 시장은 네 개로 쪼개졌고 그 와중에 사공마저 하나 더 늘어있는 형국이다. 정말 정신없고 저 역시도 정신 못 차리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최선의 대응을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겠죠. 어렵다고 포기할 겁니까? 복잡하다고 포기하실 겁니까? 힘들다고 포기하실 겁니까? 아니에요. 우리가 이번 시장에서 정말 최선의 결정을 할 수 있을지, 최선의 매도를 할 수 있을지, 기대에 미치는 결과를 낼 수 있을지, 또 또는 뭐 그렇지 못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우리 미래를 예언한다는 것 자체가 좀 저는 상당히 건방진 행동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성공이 보장되지 않은 상태에서 최선을 다한다는 것, 이것만큼 힘든 게 없습니다. 저는 유재석 형님을 참 좋아하는데요. 존경까지는 아직 모르겠고 참 좋아합니다. 그 게스트를 향한 배려, 그리고 누군가를 희화화하거나 너무 그렇게 인신공격을 하지 않으면서도 나름의 그 재미와 캐릭터를 만들어주는 뭐 그런 어떤 모습 좋아하는데, 재석이 형님이 예전에 한번 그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어요. 자기는 젊은 시절로 돌아가기가 너무 싫다. 확실하지 않은 성공을 위해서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는데 아무것도 이루어지는 게 없는 그런 어떤 자기 경험에서 우러나온 가사말이라고 들었습니다. 말하는 대로만 이루어지면 참 좋겠죠. 하지만 이루어질지 이루어지지 않을지 모르는 상황에서 하는 공부 또는 그 와중에 돈까지 걸려있는 투자라고 하는 건 더 말할 수 없이 힘들고 어려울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런 어떤 그 알 수 없는 미지의 영역을 분석하면서 알게 모르게 쌓아지는 투자의 지식 자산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최고를 위해서 노력을 하다 보면 최고가 되거나 아니면 최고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꽤 좋은 결과를 맞이할 수 있을 것이다. 저는 이 생각에는 변함이 없습니다.